はい、ヒレ、し、えっと、赤身。
그래서 호중에 이게 너무 맛있다.
야, 손님께서 진짜 구우신 만 이천 원짜리 꼬치 처음 봅니다. 거의 진짜 현지인들만 계시는 곳이에요, 이쪽이. 요게 이렇게 지금 한 줄에 천 원이에요. 오늘 하루 종일 편집하다가 날 홀딱 새서 지금 온 거거든요. 진짜 너무 피곤한데 일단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인천공항 도착했어요. 오전인데도 사람들이 진짜 엄청나게 많네요, 오늘. 일단 일본으로 가서 좋은 영상들 많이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많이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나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 영상에서 많이 뵀어요.
너? 모바일 발권했어 아니면?
끊어야 끊어야 돼요.
어?
예. 어제 갔었는데 어. 공항에서 잠깐 배고파가지고 식사하고 가려고 합니다.
오늘 처음에 가는 집에 한국 사람이 하는 집인데 그 보도 아니고 부위를 절묘하게 잘 섞어주는 것 같아.
네. 음. 부위가 채끝은 아닌데요? 음, 결이 갈라지는데? 일본 오자마자 첫 끼로 미국산 스테이크 덮밥 먹었습니다. <laughs> 자, 공항에서 간단하게 식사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야끼니쿠 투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본에 지금 역에 내렸습니다. 날씨가 약간 비가 떨어지고 있어요. 처음 촬영할 야키니쿠 전문점입니다. 안녕하세요.
야끼니쿠
거주하신 지 어느 정도 되셨어요?
한 삼십 년 됐죠?
삼십 년이요? 엄청
참고로 숙성경험가시고 근데 홍콩 홍콩에 계세요.
아, 아, 예. 아, 예.
여, 여기는 그 고기 쪽으로 그 유튜브 전문가세요.
어, 그러세요?
이 와규는 어떻게 좀 다를까요? 가장 큰 특징 하나 있다면은?
그러니까 와규는 일단 맛있어요. 음. 맛있는데 강해요, 기름이.
기름이 예.
그러니까 양을 많이 못 먹어요.
예, 예.
예, 그리고 국산은 예, 또 아까미가 강해요. 그러니까 빨간색, 그러니까 기름이 없다는 예, 예.
아, 예. 아카미를 아카미라 그러는구나.
또 갔다가 이치보네. はい、ヒレ、し、えっと、赤身、あと塩ロースね。
바쁘시네요.
네.
어, 그거 간, 간, 양념.
이렇게 살짝만 익혀서 드시는구나, 이런 식으로.
아니, 더 익히셔도 돼요.
예.
그 아까 저기 우리 종업원
살짝만 찍어가지고.
지금 이건 이제 두툼하게 썬 안심 히레, 히레입니다.
일본에서 마늘 간장 그런 데는 거의 못 봤는데. 없죠.
히레.
진짜 차갑게 먹는 게 너무 맛있다.
야,
이게 차갑게 먹는 쫀득쫀득한.
예,
네, 아니 지금은 그냥. 네.
쫀득쫀득해요. 예.
야구 좋아하세요?
개인적으로 도쿄에서 야끼니쿠를 뭐 많이 먹어본 건 아니지만은 몇 군데 먹어봤는데, 야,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했던 식당이었습니다. 보시면은 이쪽이 지금 철길이에요. 이게 일본은 이런 식으로 철길이 있죠. 어, 이제 온다고 하네요. 네. 어, 소리 들린다. 도망가자. 신기해. 이쪽은 약간 시장 골목 같은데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약간 전통 재래시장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죠. 예. 지금 이제 퇴근 시간이라 이제 직장인분들이 이렇게 퇴근하고 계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런, 요런 데도 가게가 있는데 여긴 저가형이거든.
어, 이런 데가 이제 조금 더 저가형 야끼니쿠요.
예.
예. 저가형 야끼니쿠. 아, 반찬 가게도 보이고 이게 튀김집도 보이고요. 오뎅, 우동 그런 식으로. 아, 아, 이쪽은 또 맛집인가 보네요.
일본에는 꼬치집들이 장사가 잘 돼요.
할머니께서 진짜 구우시네요. 이야, 굉장히 오래된 것 같은데 그 직장인분들 퇴근하시고 여기 지금 줄 서 계시는 거예요. 아, 야키토리인 줄 알았는데 야키통이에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그 홍대에 라키돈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라키돈처럼 비슷한 식당인데 굉장히 오래돼 보이는 간판하고 직장인분들도 퇴근하셔가지고 이렇게 웨이팅 대기를 하고 계시는 중입니다. 귀염귀염한 데가 많네요.
ご主人様、お帰りなさいませ。
니쿠지루멘 스스무입니다.
니꾸 주르멘 스스무.
니쿠지루멘 스스무.
니꾸 지르멘 수스무 라멘집입니다. 육즙면이라고 해서 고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라멘이라고 하네요. 한번 들어가서 먹어볼게요.
천팔십 그램짜리
하나하나 시킬까요? 그럼? 집게 하나? 그냥 Korean 유튜브.
まだあげなくてYouTube? ああ、もう勝手にやっちゃってください。
It's okay.
もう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か食べるのはさんにんでいいんですか？
네, 세 계란을 보니 저기 그림 보니까 걸러서 먹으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걸러서 이게 걸러서 먹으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그 노른자하고 흰자하고 거르는 건가 봐요. 이쪽은 한국 분들이 거의 안 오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한국어로 표기되어 있는 그런 메뉴라든지 그런 게 하나도 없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일본말만 써져 있습니다. 아, 거의 뭐 비주얼이 뭐 아,
네? 세 개? 네, 세 개만 시켰어요.
네, 아, 전부 다 보면은
그리고 밥도 하나 시켰다고 해서.
계란 올리면 돼요, 여기는?
엄청나게 네, 딱 노른자만 걸러지는. 야,
진짜 아깝다.
아, 꿔바로우 뭐 한 것처럼 약간.
다리살 같은 그런 부위 같은데, 아, 삼겹살인가? 삼겹살 같기도 하고 이거. 음, 쫀득쫀득해요. 음, 야, 이거 식감이 뭐랄까, 찹쌀 같은 걸로 튀긴 약간 그런 느낌처럼 쫀득쫀득해요, 식감이. 야, 이건, 이건 좀 매운 거예요, 이렇게.
아, 궁금하더라고요, 이거 갑자기.
음,
음.
되게 독보적이네요. 굉장히 처음 느껴보는 맛이에요, 이거. 느낌 자체가. 면이 칼국수면처럼 굵어요, 이렇게. 음, 음. 아, 맛있다. 예, 삼겹살을 약간 찹쌀 같은 거하고 이렇게 같이 살짝 튀긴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막 바삭하거나 그런 식감이 아니라 쫀득한 식감. 예.
맛있겠던
음.
음.
삼겹살인데 겉에 끝부분은 거의 이겹살 느낌?
음.
아, 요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무슨 공이라고 안 해, 이건?
네?
무슨 공이라고 안 해, 이거?
이건 면이라서.
음.
아, 맨.
네. 여기 이름, 이름 자체가 여기 메뉴인 것 같아요.
아,
면 자체가 되게 특이하네.
굉장히 국물도 찐득찐득해요.
아, 거기다 뭔 짓을 한 거지, 이거?
와, 음.
밥을 말아 먹으면 제일 맛있대요.
와, 찌개면 국물은 또 달라. 음. 이건 이제 간장 맛이 강하네요, 확실히.
이거 좀 간이 셀 거예요, 그죠?
네, 간이 세요.
찍어 먹어야 돼서.
찌개면은 뭐라 먹어요?
아, 이거는 살짝 향신료 들어간 맛이고,
찍어 먹으면 치고는 별로 안...
이게 거의 지금 한 구천 원 정도 받는 거죠. 예.
예, 만 원 조금 안 해요.
가격이 한 구천 원 정도 되는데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면이 좀 아쉽다. 면 식감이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아.
이게 제일 맛있네.
여러분 맛있게 먹었고요. 전체적으로 맛있긴 했는데 다 먹고 나니까 생각보다 속이 많이 더부룩하고 기름진 맛이 많이 느껴졌어요. 가끔 한 번씩 생각날 맛? 이게 집 앞에 있으면은 한 번씩 생각날 그런 맛이에요. 삼겹살에다가 찹쌀 같은 거를 묻혀가지고 이게 아예 바싹 튀긴 것도 아니고 굉장히 쫀득쫀득한 식감. 왜 그거 있잖아요. 그 찹쌀 탕수육 먹을 때 그 약간 쫀득쫀득한 식감 나는 거? 딱 그 식감이 그 삼겹살 돼지고기에 느껴져가지고 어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고요. 그 처음에 먹었던 돈코츠 라면 비슷했던 그 라면만 좀 찐득찐득한 게 맛있었는데 나머지는 그냥 좀 그랬어요. 그래서 속도 지금 좀 많이 더부룩하고 많이 기름진 느낌. 네, 그래도 좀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이야, 꼬치가 여러분 이거 꼬치가 만 이천 원, 고배규. 야, 만 이천 원짜리 꼬치 처음 봅니다. 와. 지나가다가 봤어요. 지나가다가. 여기는 한국인가 일본인가? 여기는 남영역인가 일본인가? 와, 뭐 브라질 스타일인가요? 브라질 느낌. 여기가 이제 아키하바라. 대부분 이렇게 골목길로 접어들면은 상권들이 많이 펼쳐져 있어서 술집들도 많고 회사원들이 일 끝나고 간단하게 술 한잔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상권들이 많이 조성돼 있습니다. 대박, 사람 진짜 많다. 아, 로컬이네, 로컬. 그냥 여기는.
분위기 괜찮죠?
예. 안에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자, 야, 대박. 거의 진짜 현지인들만 계시는 곳이에요, 이쪽이. 예. 안쪽에 자리가 하나 있나 봐요. 아, 공간이 굉장히 협소한데도 이렇게 일 끝나고 스트레스 풀기 딱 좋은 그런 술집인 것 같아요. 오, 안쪽에 이렇게 방이 있어요.
분위기 너무 좋죠?
너무 일본어밖에 안 써있어요. 일본어.
참 피곤해 보이시는데 약간?
이제 배가 부르니까 분명 있잖아 딱. 나 한국, 나 한국 사람이야.
아, 일본 생맥주 나왔어요. 생맥주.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맛있다.
아, 확실히 일본 생맥주는 진짜 맛있어요. 어. 요게 오소리 감투예요. 오소리 감투 돼지. 그리고 요게 말육회입니다. 말육회. 이렇게 맛있게 드세요.
어때요?
자, 말육회 한번 먹어볼게요. 자, 말육회. 굉장히 도톰하게 이렇게 말 사시미 육회.
어때요?
아무 맛도 안 나는데요? 말육회는 아무 맛도 안 나요. 식감 약간 부서지는 식감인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식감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예. 냄새는 안 나는데 아무 맛도 안 나는. 아, 오소리 감투.
이게 우리는 입맛에 맞네.
음, 맛있어요.
아, 이거는 완전 한국식 입맛입니다.
양념이 잘했어.
이거는. 음. 이건 일본인들 맵다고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약간.
약간 맵죠?
예, 약간 맵다고 할 것 같은. 음.
일본이 원래 고기 자체를 생고기 육회로 안 먹는데 천엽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신기하네요. 살짝 데쳐서 나올 것 같은데.
등골하고 지라 이런 것도 아예 안 먹겠네요.
아, 이거 새거다. 아, 새거래. 센 거, 센 거.
센 거예요?
예.
대구 왔을 때 생고기는 안 드셔봤어요?
대구 생고기는 아직 안 먹어봤어요. 어, 맛있다. 되게 신선해요.
그래요?
이거는 되게 신선하다. 음, 천엽은 되게 맛있네요. 아. 아이고.
오,
괜찮아요?
맛있어요, 진짜. 이거.
참기름에 버무려서.
잡내 하나도 안 나고. 자.
오, 괜찮아.
음. 아, 이거 맛있다. 음. 이쪽이 닭고기고 이쪽이 이제 돼지고기입니다.
아, 축구네하고.
이쪽이 돼지고기.
찌끄나도 하나 시켰어요.
요게 이렇게 지금 한 줄에 천 원이에요. 네, 이렇게 먹어볼게요.
뭐가 또 맛있는지 알아야 또 시키니까.
음, 확실히 돼지고기 향이 확 느껴지고 쫀득쫀득하네요. 음. 짭조름하고 다 시즈닝이 돼 있어요. 간이, 소금 간이. 음. 이런 느낌. 돼지고기예요. 음.
괜찮은데?
확실히 고기는 되게 맛있네요. 어. 네, 소금 간이 잘 배 있어가지고 고기 감칠맛이 잘 느껴져요. 고기 그 돼지고기 향도 깊고 확실히.
고기 감칠맛 좋다.
어우. 아. 소금 간을 되게 적절하게 잘한 것 같아요. 딱 처음에 짠맛 살짝 나는데 씹자마자 그게 싹 다 순화돼요.
심이.
이번에 닭고기 하나 먹어볼게요. 이거 미트볼인 것 같고.
품절됐다고 이걸로 준다 그래서 네, 가지고 오라 그랬어요. 다른 고기보다
어, 확실히 맛있다.
그런 것 같아요.
아, 맛있다. 맛있는데 여기 단점은 이거라는 거. 여러분, 여기 단점은 이겁니다. <laughs>
シモネ秋葉原。
예. 아키하바라 시몬야.
シモネ秋葉原。
This restaurant naming is 시몬야.
あ、シモネや。
아키하바라.
シモネ秋葉原、あ、あ探すれば全部あの辞書であります。
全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여러분, 이쪽 야키토리 전문점 식당도 맛있게 먹었고요. 일단은 꼬치 하나당 가격이 백 엔, 그러니까 천 원이죠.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천 원인데 가격대가 굉장히 좋았고 간단하게 조금씩 조금씩 시켜가지고 이제 술하고 같이 먹을 수 있는 장점이 굉장히 좋았고요. 주류 가격대는 대신에 조금 더 높더라고요. 그래도 뭐 이렇게 맥주 한 잔 간단하게 이, 삼 차로 오기에 굉장히 좋은 식당이었고요. 고기 자체 질도, 원육 질도 굉장히 좋았고 특히 돼지고기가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돼지고기 꼬치가 굉장히 맛있어서 감칠맛도 굉장히 살아있고 좋은 식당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식당 자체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런 다다미방이라고 하죠. 다다미방 맞나? 근데 그렇게 이제 양반다리에서 앉아서 좌식으로 먹는 테이블인데 좁게 협소하게 붙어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 손님들 간의 약간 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정은 아니지만 하여튼 그런 따뜻한 온기를 느끼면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단점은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오늘 첫날인데 저녁까지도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고요. 내일 일정도 재밌는 그런 야키니쿠 전문점들 많이 촬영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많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